자, 풋챔 및 디비전 라이벌 보상이 이루어지는 바로 이 목요일 어떤 카드를 얻게 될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풋챔 먼저 갑니다. 자, 풋챔 보상 먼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ekend League 골드 쓰리로 끝났고요. 자, 기대하시고, 자, 어떤 게 열릴지, 자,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첫 번째 팩부터 열겠습니다. 자, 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 오! 근데 로버트슨 정도면은 어, 상타 정도 될 것 같죠, 그죠? 자, 리버풀의 로버트슨. 자, 일단 이거 요거 택합니다. 로버트슨. 자, 이제 두 번째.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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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 아. 자, 이거 중에 뭘 선택해야 되죠? 뭐, 셋 다 지금 약간 암울한 수-, 상황인데. 자, 카드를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깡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팩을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시고요. 보고 계시기 때문에 좋은 거 떠야 또 재밌죠, 이런 거는. 자, 아, 네, 어, 루디. 어, <laughs> 아이씨. <laughs> 자, 이번에는, 아, 아, 너무 심한데, 이거? 아. 자, rare player pack. 자, 일단 전광판이라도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전광판. 자, 이제 내려왔죠? 자, 전광판 갈라지죠? 갈라졌습니다. 전광판이고요, 일단. 어, inform 아니고 스페인, 알더블유, 레알마. 아하. 자, 재밌게 언트로 갑니다. 언트로. 자, 메가팩 언트입니다. 얘네는. 중복 걸리면 팔지도 못해요, 얘네는. 자, 제발 좋은 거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 나와줘야 되죠. 아, 아, 너무하네. 은지, 은지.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자, 이거, 이거 나오죠? 이거 나오, 이거 나오죠? 이거 그렇죠? 자, 아르헨티나, 어, 야, 우루과이, 우루과이. 자, 아, 히메네스네요. 아, 아, 고조! 고딘입니다. 야, 고딘입니다. 고딘, 저의 좋은 에스비씨 재료가 나왔습니다. 자, 좋은 에스비씨 재료. 아, 고딘 춤추고 있네요. 자, 뭐 얘는 뭐, 얘도 바꿀 수 있나요? 어, 얘도 바꿀 수 있네요. 얘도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팔고. 자, 이백사십 원 벌었고요, 지금 현재. 자, all rare, rare 골드팩.
자, 이번에는요. 자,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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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광판입니다. 전광판 독일, 씨엠, 유벤투스, 아, 케디라, 케디라입니다. 오. 자, 또 이거 약간 돈 버는 각이죠, 이거는. 자, 어, 이백사십 원, 또 어김없이 이백사십 원입니다. 항상 이백사십 원 정도는 벌고 있어요, 지금. 총 사백팔십 원 소득이 있고요. 자, 나머지 거, 자, 아, 이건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뭐, 네, 예상했고요, 이 정도는. 자, 에스비씨용이기 때문에 뭐 큰 욕심 내지 않습니다, 이걸로. 자, 이번에는요, 오, 열렸고요. 전광판이고요. 자, 이탈리아, 지케이, 아, 비비아노. <laughs> 오늘 보상 다이소 수준. 아주 <laughs> 다이소 수준이라. 아, 네, 그렇네요. 이번 보상은 좀 기대할 만 하지 않을까요? 지금 스택을 많이 쌓았거든요, 지금. 안 좋은 게 계속 나와서. 자, 전광판 떴고요. 자, 스페인, 씨비, 라모스 설마? 어, 라모스? 자, 전광판 떴고요. 어, 인폼입니다. 자, 독일, 어, 네, 베르너. 어, 베르너죠? 자, 전광판 떴고요. 자, 스페인, 씨비, 라모스 설마? 어, 라모스? 라모스? 오! 오, 라모스! 오, 대박! 오, 대박! 우와. 아, 감사합니다. 웨퍼님. 웨퍼님 덕분입니다, 이거. 와. 아, 저희 카드깡 할 때마다 들어오세요. 아, 이거. 아, 대박이네, 이거. 라모스? 어, 어, 알리송. 어, 자, 몰래온 손님, 알리송까지. 아, 감사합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아, 라모스. 이럴 수가 있나요? 아, 라모스가 걸리다니.